아이고. 여러분 hi. 제가 가지고 있는 <laughs> 말투에 제가 가지고 있는 집게가 이미 있긴 한데 하나 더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전부터 했어가지고 이 친구 만난 거 빨리 편집해야 되는데, 아 그리고 또 약간 그랬던 게 이 핀셋이 들어있는 통이 지금 제가 그냥 실수 밟았나? 그래가지고 약간 망가졌거든요. 여러분 바이. 개 귀엽다. 뭐야? 패키지가 <laughs> 개 귀여워. 근데 배터리가 없음. 풀어볼게요. 아, 레전드 안전배송. 오, 너무 귀여워. 오, 냄새 근데 진짜 좋아. 얘는 뭔지를 모르겠는데 일단 얘도 까고 올게. 아, 컵! 너무 너무 난데없이 이 엽서는 뭔데?